안녕하세요. 어, 케이비캐피탈에서 꼰테스트가 열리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 어, 여기 한번 와보았는데요. 한번 보러 가실까요? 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자만추가 아니라 요즘은 자만꼰이 대세라고 합니다. 어, 저기 꼰대가 한 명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. 꼰대인가?
문대리, 문대리, 아니, 문대리 어디 갔어? 오늘 휴가야?
어, 아직 안 왔는데요.
아니, 아직도 안 와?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와? 응? 부장이 오기 전에 팀원들이 자리 딱 하니 착석하고 앉아있어야지. 그게 기본 아닌가? 아휴, 진짜.
저번에 검은색? 검은색? 레온 씨, 검은색 하나만 더 갖다 줘. 네, 검은색 하나만. 검은색.
아, 잠깐만. 지금 시간 보니까 지금 시간이 지금 여덟 시 오십일 분이네. 아직도 안 왔어? 아, 내가 앞으로 문대리는 여덟 시 반까지 오라 그래. 어? 원래 부자, 부장이 여덟 시까지 오면 부원에서 여덟 시 반까지 아닌가? 그게 기본 아니야? 나만 꼰대야? 응? 앞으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. 문대리한테 꼭 전달해주고, 알았지?
네.
문대리.
어, 예, 부장님, 예, 예.
시간 돼?
어, 아, 예, 예, 됩니다. 예.
라떼 먹으러 가자, 라떼.
아, 전, 전, 라떼 아메, 아메, 아메리카노.
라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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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떼.
아, 저, 저는 그, 그 라떼는 잘, 아, 아, 예.
라떼 좋아.
예. 아, 예.
그 아메리카노 무슨 아메리카노야. 라떼.
아, 저 우유 알, 알레르기가 있어요. 좀.
괜찮아.
예, 예, 예.
야. 대리 몇 년 차지?
아, 저, 오, 오늘 승진해, 오늘 사, 세 시간 차입니다. 제가 지금. 세 시.
야, 야, 나 대리 때 날라다녔는데.
아, 예, 나, 날,
야, 지, 넌 이제 지금부터 열정을 갖고 해야 돼. 열정.
저, 열, 열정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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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정, 열정, 열정!
열정. 너 머릿속에 딱 박, 박혀야 돼. 열정, 열정, 열정. 파이팅.
아, 예, 예, 예.
야, 날라다녀라. 아.
네, 네. 어, 대리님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입니다. 여기 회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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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, 이쪽으로 앉으시죠. 예, 예. 아니, 여긴 제 자리, 제, 아, 여기 아니, 아, 네네.
어, 그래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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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제, 회의 진행하겠습니다.
회의하시죠. 예.
거, 거기가 제 자리인, 아, 네.
어, 그래. 예.
어, 자, 문대리 오사원 저기 밥 먹으러 가지. 점심. 오늘 뭐가 좋을까?
저 갈치조림 먹고 싶습니다.
어, 그래. 음, 갈치조림. 그 나 때는 말이야, 그 뭐가 먹고 싶다고, 응?
네.
함부로 말을 할 수 없었던 시절이었지. 그게 당연했고.
아, 네. 여쭤보셔서.
음, 앞으로는 전두엽을 한번 훑고 얘기를 하란 말이야. 식도를 거쳐서 얘기하는 건 배설. 전두엽을 훑고 얘기하는 게 말이야. 알았지? 나 오늘 해냉면이 많이 땡기는데, 날이 추운데 괜찮을까? 해냉면이 맛있어 보이던데.
회냉면 한 번도 드신 적이 없으신?
아니, 오늘 땡겨. 오늘 해냉면 먹자고. 그리고 말 가려서 하고, 말 좀 줘. 문대리는 뭐 의견은 있나?
저 회 알레르기가 좀 있어가지고.
아, 그래? 뭐 해 빼고 먹지, 그러면. 그래, 가자. 해 먹으러 가시지.
아, 네.
부장님.
어, 그래, 어서.
아, 네. 먼저 퇴근해 보겠습니다.
어, 그래.
고생하셨습니다.
점심시간에? 음, 어, 어, 여섯 시구나.
네네네. 먼저 가보겠습니다.
아, 그 평소에 약속 없기로 유명한 우리 오사원이 약속이 다 있고 아주 중요한 약속인가 봐. 꼭 가야 되는.
아, 제사가, 제사가.
그래. 그래, 일단 들어가 봐. 응, 알았어. 나만 꼰대인가?
민대리, 왜 안 받아? 어?
아, 예, 부장님. 아, 예, 예, 예. 아, 안녕하십니까. 예, 예. 아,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아, 예, 예.
촬영 월요일에 한다면서? 스케줄은 잘 체크했어?
아, 예, 그거 지금 마무리 다 됐고요. 야, 다 체크했습니다.
아, 그래, 그래. 준비 잘해야지. 잠도 좀 푹 자고.
예, 예, 다 정리했습니다. 아, 제가 그럼 월요일까지 A안, B안, C안 총 사만 준비해서 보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세 개 가지고는 되나? 여섯 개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에프원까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말이야.
아, 아, F안까지요? 예. 아, 예, 그러면 A, B, C, D, E, F 총 육 안 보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여섯 개로 가자.
예, 예, 예. 예, 바로 정리하겠습니다. 예.
주말 잘 보내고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, 주말 편히십시오. 예.
음, 그래, 너도.
예, 감사합니다. 예, 들어가십시오. 아, 돈 벌기 힘드네.
아, 진짜 말이 너무 많아요, 말이. 한 줄 요약 들어갑니다. 이렇게 밀착 취재해서 꼰대라는 걸 알려줘야 꼰대라는 걸 아는 거라면 당신은 꼰대입니다. 오케이? 오케이? 어. 그럼, 아, 일단 피디님, 여기 꼰대가 너무 많으니까 빨리 가요. 어. 빨리, 빨리. 집에 가자.
차장. 솔직히 나 정도면 꼰대 아닌 거 아니야?
저희 때는 당연한 거였습니다.
그렇지? 네. 역시 허 차장이 틀려. 어? 브레인이야, 브레인. 우리 회사.
감사합니다.
앞서가는구만.